인공지능이 이제 한참 아직까지도 뭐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인공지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둑을 둬가지고 인간 중에서 가장 바둑을 잘 두는 사람을 이겨버리고 또 고흐라든지 뭉크라든지 정말 독특한 화풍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화가들의 그림을 인공지능이 그려냅니다. 이미 고인이 되어서 죽어버린 시인들의 시를 써내는 것이 AI가 하는 일입니다. 대단하죠. 근데 그 AI가 사실은 단순한 어떤 그 원리, 알고리즘이라고 그러죠. 단순한 원리를 가지고서 기본적인 원리는 단순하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는 옛날에 우리가 그 단순한 오락게임 할 때 앞에 먹을 게 있으면 먹고 장애물이 나타나면 돌아가고 폭탄이 있으면 피하고 이런 단순한 알고리즘을 가지고서도 이렇게 뛰어난 어쩌면 인간을 능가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게 됐는데 그 AI가 가지고 있는 세 가지 능력이라고 할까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학습, 배우는 거예요. 계속해서 배우고 또 배우고 배우는 거를 멈추지 않는다. 그것이 특징이고요. 그래서 언어도 배우고 처음에는 언어를 배웠다가 그 다음에 언어에서 지식을 더 배워 나가는 거예요. 학습의 능력을 가지고 있고 학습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뛰어나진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목표를 세우면 목표가 달성될 때까지 멈추지 않는다. 이게 또 특징입니다. 100점이 목표면 AI는 100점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계속해서 일하고 배우고 이제 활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표가 이루어질 때까지 계속 간다. 이게 이제 두 번째 특징이고요. 세 번째로는 경험을 계속해서 축적한다. 자기 경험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걸 계속해서 축적하다 보면 완벽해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경험을 축적하는 것이 실수는 실수를 통해서 배우고 또 성공은 성공을 통해서 계속해서 배우는 거죠. 그것이 AI의 특징이고 기계의 특징이고 또 컴퓨터의 특징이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과 비교해서 인간의 모습은 어떠할까? 인간은 다르거든요. 인간은 부족하거든요.
기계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AI가 등장하면서부터 또 다시 등장하는 것이 인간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 인간에 대한 인문학이 또한 동시에 발전하게 되는데, AI가 그런 것처럼 인간은 언제나 변함없이 바로 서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연약한 모습으로 서 있고 또 흔들리는 모습으로 서 있기 때문에 늘 배우는 것 같지만 그 온전한 배움에 이르지를 못하고 또 자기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배우기도 하지만 그러나 때로는 그것을 잊어버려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고 하는 이런 모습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기계나 AI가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모습으로 서 있는 것에 비하면 인간은 누구인가? 인간은 바로 흔들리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인간이다. 그러니까는 AI가 바둑을 이기고 나서 이런저런 어떤 그 얘기들이 많이 이제 들렸는데, 그리고 글들도 많이 쏟아졌는데, 거기에서 나온 어떤 공통된 하나의 결론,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흔들리기 때문에 인간이다. 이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저는 고린도후서의 말씀을 통해서 바울 사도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바울 사도가 바울 사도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지? 진정한 바울 사도의 모습이 뭐지라고 하는 것을 갸우뚱하게 됩니다. 그만큼 바울 사도의 모습은 이 고린도후서를 통해서 어떤 일관된 모습으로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마치 AI나 기계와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한편으로 볼 때는 정말 대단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또 너무나도 연약한 한 인간의 모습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에서 아, 바울 사도의 모습이 어떤 것이지 라고 하는 그런 모습에 있어서 참 한 인간의 모습, 가장 연약하고 흔들리는 한 인간의 모습을 이 고린도후서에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고, 동시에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나 자신이 한 인간으로서, 연약한 사람으로서 믿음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동시에 우리가 교훈으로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인간으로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참으로 연약한 모습으로, 어느 순간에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굳게 잡고 살아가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에는 어떤 믿음도 없는 것처럼, 믿음이 다 바닥나 버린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아, 인간의 모습은 이러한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고, 오늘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도 우리 자신의 모습을 그곳에서 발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을 전후해서 보더라도 바울 사도의 모습은 한 위대한 인간의 모습, 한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12장에 보면은 그가 셋째 하늘에 끌려 올라갔다라고 하는 그 경험, 인간 어느 누구도 경험하지 못했던 그 셋째 하늘에 끌려간 하나님의 나라를 본 그 경험을 그가 12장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보다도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경험한 것을 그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참으로 그 수많은 계시들, 말로 할 수 없는 많은 계시들을 받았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11장에 보면은 탁월한 가르침을 가르치고 있는데, 나는 약할 때에 강하다, 약함을 자랑하겠다라고는, 약할 때 강하다. 이건 얼마나 위대한 선언입니까? 한 인간이 내가 약할 때 강하다라고 고백하게 될 때에 그가 가진 그 믿음의 가능성, 믿음의 능력, 믿음의 놀라움, 그것이 11장의 말씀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데, 내가 약할 때 강하다라고 말할 때 한 인간이 얼마나 위대한 인간이 되는 것입니까? 두려움을 모르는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장에는 내가 약할 때 강하다라고 말했고, 10장에는 견고한 진을 파하는 능력이다. 나의 무기는 하나님의 능력으로서 모든 견고한 진들을 파한다. 아무리 견고한 성도 깨뜨려버린다 라고 하는 것으로서 선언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가진 놀라운 고백입니다. 9장에서 보면 그가 이제 그 연보, 헌금, 구제헌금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격려하고 도전하고 있는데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둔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영적인 원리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시대의 자본주의 논리로는 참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헌금을 많이 하고 연보를 많이 하고 구제를 많이 하는 것을 이것은 많이 심는 것이다. 많이 심어야 많이 거두지 않느냐라고 말하면서 그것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많이 나누고 많이 헌금하고 많이 나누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을 많이 심는 것이다라고 바울 사도가 표현하고 있을 때에 얼마나 위대한 믿음의 고백입니까? 이 시대의 자본주의 시대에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관점으로 볼 때는 어떻습니까? 많이 심어야 많이 거둔다. 바울 사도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원리들을 바울 사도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정말로 연약한 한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절 말씀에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한다. 이 말은 한마디로 말해서 가서 만났는데 서로의 기대에 어긋날까 봐서 두렵다. 만났는데 서로 실망할까 봐서 두렵다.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여러분에게 참으로 기대한 만큼 되지 못할까 봐서 두렵습니다. 바울 사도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합니다. 그 고린도 교회의 분명한 그 연약한 모든 모습들, 아직까지도 고쳐지지 않고 여전히 연약한 그 모습이 여전히 있을까 봐 나는 두렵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21절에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 낮추실까 두렵다. 너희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낮추실까 봐서 두렵다. 바울 사도는 내가 모든 사도보다도 조금 더 부족하지 않다라고 그렇게 담대하게 말했지만 이 순간에는 하나님께서 너희 앞에서 나를 낮추실까 봐서 내가 두렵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모습이죠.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또 너무나도 연약한, 두려워하고 있는, 근심하고 있는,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이 모든 말씀들을 보게 되면 그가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얼마나 깊은 생각을 하고 있는지, 세심하게 마음을 쓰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참으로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는 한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흔들리고 있는 바울 사도의 모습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이 시대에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지만 그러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될 때 여전히 우리도 연약하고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강한 믿음과 염려와 근심이 교차하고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그러한 그 교차하는 시대에 위대한 믿음의 때로는 지나갔습니다. 위대한 믿음의 시간들을 목격했습니다. 그러나 참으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교회가 빛을 잃어가고 영광을 잃어가는 그러한 것을 동시에 목격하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교차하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내면으로부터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의 교차하는, 우리의 믿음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 연약함이 우리 가운데 있고, 우리의 시대가 그러한 교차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지나간 시간을 돌아보면은 정말로 우리가 부흥의 시대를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분명하게 목격한 사실에 대해서 증언해 줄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이 시대에 다음 시대에 우리 자녀들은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그 부흥을 우리는 경험했다라고 하는 것을 증언해 주는 거예요. 그것만큼은 우리가 경험한 것입니다. 비록 지금의 시대가 그러한 때는 아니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부흥의 시대를 분명하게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목격했습니다. 참 제가 대학에 다닐 때에 학생 선교단체 연합 수련회를 가면 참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많이 얘기도 했고요. 몽산포라고 하는 그 해수욕장에 15,000명의 청년들이 모이는, 다른 모든 것들은 다 별거 없어요. 시설이며 뭐며 뭐 다 화장실도 땅 파가지고 만들고, 예. 모든 시설들 텐트 치고 자고 하는데 바람에 날아가고, 나흘 동안 밥을 먹는데 밥은 줘요. 밥은 주는데 반찬을 할 수가 없으니까, 국을 끓일 수가 없으니까 오이냉국으로 나흘 동안 오이냉국을 가지고서 버틴 거예요. 오이냉국. 그러니까 오이냉국은 대충 이렇게 물만 떠다가 이렇게 휘저어가지고, 그것도 참 <laughs> 성령 충만한 분의 아이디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맨날 화장실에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오이냉국으로 나흘씩 그렇게 4박 5일을 버텨가면서, 그러면서도 젊은이들이 모이니까 좀 더 부족하지 않고 열기가 있고 뜨겁고 가슴이 뜨겁고 처음 본 사람들을 만나고, 그리고 그 이제 낮은 바닷가니까 거기에 다 해질녘이 되면 다 나가서 기도하는데, 기도하다 보니까 물이 차올라도 피하지도 않고 다 무릎 꿇고 서쪽을 바라보면서 중국을 바라보면서 선교사로 나가겠습니다. 다 그 젊은이들이 다 헌신하고 다 사역자가 되고, 감동도 있었고 낭만도 있었고 그런 그 부흥의 시대, 다른 게 필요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다 바칠 만한 것을 발견했기 때문에 너무나도 만족스러웠던 그런 부흥의 시대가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이 시대는 복음이 빛을 잃어가고 교회가 힘을 잃어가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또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의 믿음 또한 흔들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으로 오늘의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에도 그러한 모습이 있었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도 그 어려운 시대를 그 믿음을 가지고 견뎌내면서 살아냈다라는 거예요. 바울 사도에게는 바울 사도의 짐이 있었고 고난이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고, 오늘의 그리스도인 우리에게는 동일하게 우리가 감당해야 돼. 그러한 연약함과 나약함 가운데서도 우리가 감당해야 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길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에게는 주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도 큰 것이지만 또한 시간이 갈수록 우리가 고민하게 되는 것은 한 인간으로서의 도리를 다 한편으로는 참 권사가 된다는 게 감사하기도 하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지금도 힘든데 또 그 짐을 지고 간다라는 생각이 마음이 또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감사한 마음도 있지만 또 부담감도 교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도 또 이렇게도 평가할 수 있지만 또 다르게 평가할 수도 있고, 우리 청소년들을 생각할 때 청소년들이 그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그런 것들을 결정하지 못하고 있을 때 그들에 대해서 안타까운 마음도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게 연약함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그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라고 하는 파스칼이 이제 철학적인 그런 어떤 주제도 많이 던졌지만 그가 신앙인으로서 우리에게 깊은 도전들을 많이 주고 있는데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인간의 연약함들, 방황함 이런 것들을 표현하면서 인간은 어느 자리에 자기를 두어야 할지 모르고 있다. 어디에 자기를 둬야 될지 모르고 있다. 그는 분명히 길을 잃었고 본래에 있을 자리에서 추락하였다. 한 치 앞도 분간할 수 없는 어둠 속에서 불안스레 헤매고 있지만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어느 자리에 자기를 둬야 될지 그 길을 잃어버리고 있다 라고 하는 것으로서 표현하고 있는데, 오늘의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아, 그렇구나. 어느 자리에 나를 둬야 될지 흔들리고 방황하는 모습으로 참으로 오늘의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무엇을 봐야 될지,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될지, 그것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달라지기 때문에 믿음의 관점으로만 모든 것을 바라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될 때에 우리 시선이 잘못되었을 때에 우리 판단과 생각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떤 그 왕의 정원에, 이게 비유적인 내용입니다만은 나무들이 자꾸 시들어가는 거. 무슨 좋은 나무들이 많은데, 가장 아름드리 나무들이 많은데 그 정원에서 자꾸 나무들이 시들어가니까 왜 시들어가는가라고 그 이유를 살펴봤더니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떡갈나무가 시들어가는데 떡갈나무는 아름다운 잎을 가지고 있지만 그는 자기 자신이 소나무처럼 사시사철 푸르지 못한다라는 것 때문에 고민하는 겁니다. 그것이 부족함이 느껴져요. 소나무는 참 좋겠다. 사시사철 푸른 잎사귀 얼마나 좋은가. 겨울이 되어도 가을이 되어도 잎사귀가 떨어지지 않는 그 모습이 참으로도 부럽다라고 하는 그 생각만 하다가 보니까 떡갈나무가 이제 그 나무가 아름다운 나무가 시들어간다. 근데 그 옆에 있는 소나무도 시들어가는 거예요. 소나무가 시들어가는데 소나무는 왜 시들어가는가? 사시사철 푸른 잎을 가지고 있지만 자기 자신은 포도나무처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한다라는 것 때문에 그는 고민합니다. 나는 왜 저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할까? 포도나무는 얼마나 좋을까? 참으로 그 열매를 주렁주렁 맺히니까 사람들이 그 나무도 따먹을 수 있고 얼마나 좋은가? 얼마나 탐스러운가? 그 포도나무를 부러워하면서 소나무도 말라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옆에 있는 포도나무는 또한 복숭아나무를 보면서 말라 시들어갑니다. 아, 복숭아나무는 참 꽃이 아름다운데 봄이 되면은 그야말로 복숭아 꽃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나에게는 저렇게 아름다운 꽃이 없으니까 참으로 안타깝다. 나에게는 왜 아름다운 꽃이 없는가 라고 하면서 포도나무도 시들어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나무들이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은 참으로 깨닫지 못한 채 자기 자신에게 없는 것만을 생각하다가 이 세상에 없는 것만을 생각하다가 고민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면서 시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어디에 자리를 두어야 할지 모르는 그리스도인의 모습과 같지 않을까. 우리의 자리가 어디인지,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갈 때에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알지 못할 때에 참으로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19절의 말씀에 오늘 바울 사도가 20절 21절에 염려하고 근심하는 말씀이 많은데 19절의 말씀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이 구절 속에서 그리스도인이 있어야 될 자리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상황들은 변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자리를 어디에 두어야 될 것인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다른 의미로 얘기하면은 나는 오늘 여기에 그리스도인으로 살겠다. 이 시대는 참으로 결코 쉽지 않지만 그러나 오늘 여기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겠다라고 하는 결단인 것입니다. 비록 이 시대는 부흥의 때는 아닙니다. 과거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교회의 영광이 시들어가는 것을 보는 분명한 그런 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기에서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겠다라고 하는 그 결단입니다. 흔들리지 아니하고 나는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 결단은 비록 우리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흔들리는 자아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자리가 어디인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우리 앞에 있는 새롭게 맞닥뜨려진 그 문제들을 감수하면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참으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를 흔들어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오늘 여기에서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겠다고는 그 결단이 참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바울 사도와 같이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도 두려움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때에 때로는 흔들리는 나 자신을 바라보게 될 때에 우리는 내가 어디에 서 있는가를 돌아봐야 되고 우리 자신의 자리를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앞에 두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 가운데에 우리의 길, 나의 길, 신앙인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저는 요즘에 기도하면서 그런 기도의 제목을 새롭게 추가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교우들에게도 제가 기도 제목으로 그렇게 나누어 드렸는데요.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가 유럽 교회의 전철을 밟지 않게 해주십시오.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제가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기독교의 길은 쇠퇴뿐입니다. 회복할 수 없을 만큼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다른 길, 앞에다 K자 붙여가지고 뭐 이것저것 하는 것처럼 우리만의 부흥, 부흥의 시대가 지나간 것 같지만 부흥의 시대가 끝나지 않는 우리만의 색깔, 우리만의 신앙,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일어나서 유럽교회의 길로 가지 않았노라고, 우리의 길로 다시 부흥의 길로 접어들어섰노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그 방법은 모르겠고 방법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그러나 제 마음속에 기도가 생겼습니다. 한국교회가 유럽교회의 길로 가지 않고 과거의 모습과 정확하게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새로운 모습의 부흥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한국교회가 그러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바울 사도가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그 가운데서 흔들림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대에 자기 앞에 길을 끝까지 감당하면서 살아갔던 것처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비록 우리가 악조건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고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다시 한번 부흥을 경험하고 우리가 경험했던 그 부흥을 다시 한번 얘기할 수 있고 우리의 길을 찾았노라고, 이 시대에 우리의 길을 찾았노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비록 우리가 흔들리는 믿음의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우리의 자리를 굳건하게 잡을 수 있는 교회가 되고 우리 자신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우리는 흔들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서 있습니다. 이사야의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믿음의 불을 끄지 말고 참으로 비록 흔들리지만 견고하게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